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북괴 김정은이가 전승절이라며 깡통 무인 공격기와 깡통 무인 정찰기를 공개했다가 한마디로 개망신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다급해진 김정은이가 깡통 무인기와 깡통 정찰기를 왜 공개했습니까? 김정은이가 가장 경악하는 MQ-9 리퍼, 한마디로 카셈 솔레이마니를 일격을 가했던 MQ-9 리퍼를 닮은 샛별 아홉, 또한 김정은이가 가장 경악하는 그레이 이글 MQ-4죠. 이것도 참수 드론 아닙니까? 샛별 4라고 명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외신들이 김정은이가 저 깡통 드론을 공개한 것은 바로 얼마나 경악하면 우리도 이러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김정은이를 질타를 했던 외신. 자, 김정은이 러시아와 핵 거래, 윤석열 정부는 김정은과 러시아를 제대로 박살내야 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지금 현재 북한이 야밤에 러시아로 무기를 계속 실어나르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데일리 NK가 러시아 극진히 대접한 북한 내부에서는 핵 기술 협력 원한다라는 말이 나돈다라는 제목의 기사로 북한에서 지금 어떻게 어떤 소식들이 터져나오고 있는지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전승절 정전협정 체결일 70주년을 계기로 방북한 러시아 대표단을 극진히 대접한 가운데 그 배경을 두고 북한 내부 간부들 사이에서는 러시아의 핵 개발에 관한 기술 협력을 원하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나돌고 있다라고 데일리 NK는 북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을 했습니다. 실제 김정은은 이번 열병식 행사 당시 김일성 광장 주석단에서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부 장관과 나란히 서서 행사를 참관했고, 그에 앞서 지난 26일에는 무장장비 전시회 2023 이 현장에서 쇼이구 장관에게 직접 신무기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북한 간부들은 단순히 밀이나 기름 같은 선물을 바라는 것이 아니다라며 러시아에 원하는 것은 경제적인 것보다도 핵무기 운영 및 개발에 관한 기술 이전이나 협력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소식통은 북한 무인 잠수정은 러시아만큼 발전한 데가 없다라며 핵 무인 수중 공격정 해일을 공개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열병식을 중계한 조선중앙TV는 해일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무자비한 징벌의 해일로 가증스러운 침략선들을 모조리 수장해 버릴 공화국 핵 전투 무력의 중요한 초강력 절대병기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해일을 실전 배치하기 위해서는 기술 고도화가 더 필요한 상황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북한의 소식통은 이미 실전 배치된 투발 수단에 탑재할 첨단 탄두를 소형화하는 기술도 필요한 상태라고 언급했습니다. 북한은 화성 17형이나 화성 18형 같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도 전략군 부대에 실전 배치했지만 소형화된 핵탄두를 확보하지 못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나서서 쇼이구 러시아 국방부 장관에게 전략 무기들을 소개한 것도 핵 개발 초기 단계에서 러시아로부터 기술적 도움을 받은 이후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독자적으로 상당한 수준의 핵무기를 개발했음을 어필하면서 핵 고도화를 위한 기술 협력을 타진하려는 의도가 크다는 게 북한 소식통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북한이 러시아와 핵 협력 기술을 위한 상당한 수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데일리 NK는 전하고 있습니다. 자, 저의 내부 소식통이 뭐라고 전했느냐. <clears throat> 현재 북한 김정은과 러시아와의 이 핵 협력은 김정은이가 전 세계에 대고 러시아와 핵 거래를 시작하겠다라는 것으로 봐야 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전승절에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과 이 김정은이가 고도화된 핵무기 전시장에서 이런 전략 무기들을 보여준 것에 대한 본질적인 것은 김정은이가 대담하게도 무엇이다? 러시아와 핵거래를 선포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저의 WTR 러시아 소식통이 전해왔습니다. 김정은의 이런 대담함이 어디서 왔겠느냐라며 다급한 김정은이가 이번 7.27 전승절이라고 이 규정을 한 이 행사장에 러시아 국방부 장관에게 또 푸틴에게 대놓고 핵 거래를 하자라고 선포한 것이라며 이에 대해 한국의 윤석열 정부는 또 한미 동맹은 또한 한미일 동맹은 무엇이다? 김정은과 러시아를 제대로 강하게 질타해야 한다라고 저의 WTR 러시아 소식통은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 김정은과 중국, 러시아 새로운 신냉전 시대는 현실이다 라며 북한 김정은과 러시아의 이 핵거래에 대해 지금 당장 북한 김정은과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윤석열 정부가 드러내놓지 않으면 한미일이 김정은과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핵거래 중단이라는 핵거래 당시 핵거래 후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강력한 워딩이 지금 당장 나와야 한다라고 저의 WTR 소식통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의 WTR 소식통들은 지금 현재 북괴 김정은이가 대담하게도 남포항과 또한 나선항을 통해 야밤에 대대적으로 러시아에 무기를 보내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북한 내부 나진 알 소식통은 얼마 전에도 야밤에 러시아로 보내는 이 무기 선적이 이어졌다라며 이 러시아로 보내는 무기는 북한의 국방성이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국가보위성과 또 호위총국 산하의 핵심 인물들이 하고 있으며 러시아로 야밤에 무기를 보내는 이 실태, 이 나선항과 남포항에서 야밤에 이어지고 있으며 중동을 통해 러시아로 무기를 보내는 이 충격적인 사태에 대해 중국이 이를 묵인하고 있다라고 나선지구의 R 소식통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남포의 R 소식통 역시 윤석열 정부는 야밤을 통해 대담하게 김정은이가 선적을 동원해서 중동으로 러시아에 무기를 보내는 이 사태에 대해 한국의 윤석열 정부 정신 번쩍 차리고 이 소식들에 대해 강하게 중국과 러시아를 압박해야 한다라고 저희 WTRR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 김정은이가 대담하게 러시아와 핵 거래를 선포했으며 나아가 러시아에 대담하게 북한제 무기들을 중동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이것을 묵인하고 있는 중국 또한 김정은의 이 북한제 무기 중동으로의 수출은 앞으로 러시아에 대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대한 이 무기들을 러시아에 계속 보내겠다라는 김정은의 의지가 드러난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강력하게 김정은과 중국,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